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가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 우리 기독교 핵심 진리 일곱 번째 시간인데요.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에서 이십팔 절. 진짜 모르는 사람이 없을 정도, 교회를 다녔다, 신앙생활을 했다라고 하면은 모르는 사람이 없을 정도로 굉장히 모든 사람이 잘 알고 있는 하나님의 말씀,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에서 이십팔 절. 오늘은 하나님의 형상, 인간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눠보려고 합니다. 자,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에서 이십팔 절을 우리 다 찾았으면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한번 읽어보면 좋을 것 같아요. 혹시 암송하고 있는 친구들도 있겠죠? 그냥 뭐 편하게 한번 봅시다. 다 같이 읽을게요. 시작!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아멘. 어, 하나님의 형상, 인간에 대해서 함께 오늘은 어, 말씀을 나눠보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우리가 기독교 신앙인으로서, 기독교 신앙생활을 하는 어, 존재로서 어, 우리에게는 어, 계속해서 우리가 반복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내용이 근거, 시작, 기준이 필요하다라고 이야기를 했죠. 그래서 우리는 성경이 근거고 기준이고 시작이다라는 것을 계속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신앙은 성경으로 시작해야 하고, 우리의 신앙의 근거도 성경에서 찾아야 하고, 우리의, 성, 우리의 신앙의 끝도 성경에서 끝이 나야 하는 거야. 그래서 기독교 핵심 진리, 사실 핵심이란 말이 필요가 없어요. 그냥 기독교라는 것을 설명할 수 있는 거는 성경밖에 없어요. 그래서 오늘은 성경이 말하고 있는 인간이란 무엇인가 우리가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인간이란 무엇인가, 굉장히 매력적인 궁금증이에요. 이게 어, 철학, 보통 철학을 공부하는 많은 사람들에게는 굉장히 어, 먹음직스러운 질문이에요. 왜냐하면 얼마든지 씹고 뜯고 맛보고 즐길 수 있는 질문이에요. 인간이란 무엇인가? 왜? 답이 안 나요. 정답이 나와 있지 않아요. 수많은 철학자들 중에서도 인간이 무엇이고 인간을 구성하고 있는지 정의에 대한 각각의 요소 정의가 다 달라요. 그렇기 때문에 계속해서 인간이라고 하는 이 질문, 철학적인 사고의 질문은 어, 어떻게 보면 굉장히 고차원, 고차원적인 질문으로, 굉장히 고지식한 질문으로 어, 우리는 생각을 하죠. 그래서 괜히 막 그 약간 그런 거 있잖아요. 도를 아십니까? 이런 거 물어보면 굉장히 굉장히 어 뭐지? 어, 이야기를 할 수 있는데 인간이란 누구인가? 라고 질문을 할 수 있는 것을 딱 들어보면 어, 굉장히 고차원적이고 고지식하다라는 생각을 우리가 할 수가 있는데요. 그러나 우리가 여기서 잘 생각해 봐야 할 게 뭐냐면 인간이란 무엇인가? 라고 하는 이 질문에 한 가지가 빠지면 인간이란 무엇인가? 라고 하는 굉장히 고차원적이고 고지식한 질문이 가장 수준 낮은 진짜 별 볼 일 없는 질문으로 한순간에 바뀌어버릴 수 있다는 거예요. 그 한 가지 뭐가 빠지면 이 고차원적이고 고지식한 질문이 그렇게 바닥으로 내려갈까요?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 한 가지는 하나님이에요. 인간이란 무엇인가? 어? 왜 인간이란 무엇인가? 인간에 대한 탐구와 인간에 대한 고차원적이고 고지식적인 우리의 궁금증이 왜 하나님이라는 존재를 또 생각을 해야 하는가? 라는 것. 우리는 어, 성경 말씀을 통해서, 창세기 말씀을 통해서 확실하게 확인을 할 수 있어야 하는 거죠. 하나님을 배제한 인간이란 무엇인가? 라고 하는 이 질문은 굉장히 고차원적이고 고지식이고 높은 수준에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 가장 형편없는 질문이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형상, 인간, 다시 말하면 그냥 독자적인 존재의 인간이 아니라 하나님의 형상, 인간을 성경은 이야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인 인간에 대해서 오늘 함께 말씀을 나눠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인간에 대한 탐구와 질문은 철학도 아니고요. 어, 뭐 무슨 무슨 뭐 여러 가지 뭐 인류, 뭐 인간, 뭐 기타 등등의 학문들이 있을 텐데 어, 여기서 찾는 게 아닙니다. 사실 인간이라고 하는 질문에 대해서 정답과 그리고 그 시작 어디냐? 하나님에서부터 찾아야 돼요. 다른 말로 하면 성경에서. 창세기 일 장에서 이 답을 찾지 않으면 어, 인간이란 무엇인가 라고 하는 질문은 진짜 아무짝에 쓸모없는 질문이 되어버린다는 거. 여러분들이 잘 기억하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에서 이십팔 절 말씀을 읽었습니다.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자, 하나님께서 인간을 창조하셨습니다. 동식물을 창조하시고 창조의 절정을 이루는 마지막 피조물, 인간. 인간 창조. 이게 창조의 절정이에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인간을 창조하시고 그 다음에 안식하셨죠. 쉬셨어요. 창조의 끝. 자, 여러분, 그런 궁금증 없었나요? 왜? 하나님께서 왜 인간을 창조하셨을까? 대체 왜? Why? 하나님 인간을 왜 창조하셨습니까? 답할 수 있는 친구 있어요? 왜 하나님 인간을 창조하셨을까? 심심해서? 뭔가 허전해서? 하나님 옆구리가 싫었을까요? 하나님에게 뭔가 인간이 없으니까 부족했을까요? 외로움과 적적함이 있으셨을까요? 자, 우리는 왜? 라고 하는 질문을 던짐으로써 자연스럽게 생각을 하잖아요. 어? 나에게 이게 필요해. 왜? 무언가가 부족하기에 무언가를 채우기 위해. 그러나 우리는 그게 아니라는 사실을 확실하게 알아야 해요. 하나님은 부족한 것도 없으시고요. 외로운 것도 없으시고요. 하나님에게 무언가가 필요하다? 없으세요. 뭐 우리의 찬양이 필요하다, 우리의 기도의, 기도가 필요하다, 우리가 전도를 많이 하면 하나님이 기뻐하시지만 그게 하나님의 어떤 생명을 연장시켜주거나 그게 어떤 하나님의 위엄을 드러내는 거에 있어서 우리의 인간의 무슨 전도, 찬양, 선교, 기도, 예배, 말씀 필요하지 않아요. 그게 필요해서 하나님이 너, 나 이거 필요하니까 인간을 쫙 만들어서 병사들처럼 쫙 보내서 쫙 걷어와, 이런 게 아니에요. 하나님은 인간을 왜 만드셨냐? 진짜 정말 고지식적인 인간은 무엇인가라고 하는 이 질문에 반대되는 답으로 정말 쉽게 설명을 해볼게요. 하나님은 왜 인간을 만드셨냐? 여러분, 막 철학적으로 머리 막 서막 굴리고 막 이래 이래서 만들었어요 라고 대답을 하고 싶을 텐데, 자, 생각해보세요. 하나님이 인간을 왜 만드셨냐? 자, 굉장히 쉬운 질문입니다. 하나님의 마음대로. 자, 어떻게 알아요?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을. 하나님이 인간을 왜 만드셨어요? 하나님 마음대로요. 네, 정답이에요. 우리는 하나님이 뭐 우리를 뭐 기도하라고, 찬양하라고, 찬송하라고, 뭐 기타 등등등 여러 가지 부가적인 내용을 막 갖다 붙이지만 사실 그거는 진짜 부가적인 거고요. 여기에서 주체는 인간이 무언가를 해야 된다, 해야 된다, 해야 된다라는 것으로 포커스를 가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라고 하는 이 주체를 우리는 많이 생각을 해봐야 돼요. 하나님 마음대로. 그래서 하나님이 본인의 자유로운 언어로, 말씀으로 인간을 창조하신 거예요.
그런데 이제 이 창조에 왜 하나님은 하나님의 마음대로 창조를 하셨지만 여기를 그냥 하나님은 아무 이유 없이 창조하시는 것이 아니라 인간에게 한 가지의 존재 목적과 이유를 허락하셨죠. 그게 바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도록. 이게 하나님께서 인간을 창조하셔서 그 인간에게 주신 목적이에요. 이유. 자, 이렇게 하면 우리가 또 오해하기 쉬워요. 어, 하나님 자기 스스로 영광 받고 싶어서 인간 만들어서 영광 가져와, 이런 거 아닌가요? 아니에요. 하나님은 인간으로부터 영광을 받지 않으셔도 충분히 영광을 받으실 분이고, 이미 인간이 아니더라도 이 온 우주 만물을 통해서도 영광을 받으시고 존귀, 찬송 모든 걸 다 받으실 수 있는 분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인간을 창조하셨어요. 하나님의 마음대로. 하나님 마음이에요. 그건 우리가 온전히 알 수 없어요. 그런데 인간을 창조하셔서 하나님께서 그 인간에게 주신 존재 이유와 목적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도록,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죠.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모든 것은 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리는 방향과 목적과 목표가 설정이 되어야 한다라는 거예요. 자, 너무 단순하죠. 우리는 굉장히 복잡하게 철학적으로 인간이란 무엇인가 탁 던져놓으면 인간이란 이거다, 저거다, 요거다, 저거다, 아니다, 뭐 여러 가지 이야기를 많이 하지만 성경이 말하고 있는 인간은 굉장히 쉽고 단순해요. 하나님의 형상이다. 하나님의 형상이다. 우리는 이것을 똑같이 계속 배워보면 좋을 것 같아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으신 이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위해서. 반복되는 말이지만 그만큼 중요한 내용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여기서 한 가지를 주의해야 돼요. 영광을 돌린다. 자, 온 우주 만물. 지금 지구의 인구가 몇 명이죠? 저 때는 저는 육십억이라는 소리를 하도 많이 듣고 자라가지고 육십억만 기억이 해요. 지금 늘었겠죠? 팔십억이 되든 구십억이 되든 됐겠죠? 자, 여러분 잘 하나 알아야 됩니다. 모든 인류, 모든 사람, 뭐 지금 가장 우리 이 전 세계에서 가장 영향력이 있는 사람이 누굴까요? 미국, 미국 대통령이라고 합시다. 미국 대통령도 영광을 받을 수 없는 존재예요. 자, 다시 말하면 영광을 받는다라고 하는 이 개념은 사실 인간에게 우리가 돌릴 수 있는 내용이 아니에요. 영광을 받는다라는 거는 하나님에게만 해당되는 것. 우리가 막 그, 그 시상식 같은 데 보면은 가수들, 배우들이 막 이야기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아, 이런 표현들 하잖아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또 누구에게 영광을 돌립니다. 그 또 누구가 되면 거기서부터는 이 영광을 돌리는 존재 자체가 변질되기 시작돼버리는 거예요.
자, 하나님은 절대 그 어떤 피조물도 자신이 받을 영광을 가로채는 것을 원하지 않으십니다. 자, 굉장히 조금 어려운 말이지만 인간이 인간에게 영광을 돌린다? 자, 모든 영광을 우리 청소년부 친구들에게 돌리겠습니다. 네. 이거는 하나님께서 받으실 영광을 도둑질하는 것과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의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받으실 영광을 가로채는 존재가 있다면 성경은 분명하게 기록을 합니다. 죽는다. 죽는다. 성경의 신약 성경에도 그렇게 기록을 하고 있어요. 뭐 왕이 이름 기억이 안 나는데 헤롯 아그립바인가요? 어, 충이 먹어서 죽었다. 하나님께서 받으실 영광을 가로챈 존재. 그래서 우리는 그 어떤 것도 그 어떤 상황도 그 누구도 그 무엇도 영광을 인간이 받는다라는 것 불가능하다라고 우리는 확실히 기억을 하면 좋을 것 같고요. 요한계시록 사 장 십일 절의 말씀처럼 우리 주 하나님께만 영광과 존귀와 권능이 돌아가야 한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제 조금 더 하나 더 나아가 봅시다. 자, 하나님의 형상. 정말 많이 들었던 말일 거예요. 하나님의 형상. 자, 이 하나님의 형상이라는 말이 다른 피조물들, 그러니까 어, 이 세상에 존재하는 수많은 동식물들, 어, 자연계 수많은 생태계를 구성하고 있는 수많은 존재들과 구분을 지어주는 게 하나님의 형상, 인간이라는 존재예요. 자, 우리가 그저 하나님께 영광만 돌리는 존재다라는 거에서만, 이것만 생각해도 우리는 굉장히 위대한 존재야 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데요. 그런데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이라고 하는 굉장히 스페셜하고도 굉장히 구분된 존재예요. 이걸로 하나님께서는 성경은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형상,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이 창조되었다. 자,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되었다라는 말 생각하면 여러분 어떤 생각 나나요? 어떤, 어떤 느낌이 탁 와요? 어, 우리의 겉모습, 우리의 외모, 하나님도 우리의 외모와 겉모습처럼 이렇게 닮아 계시지 않을까? 어, 형상이라는 걸 생각하면 우리는 주로 이미지를 떠올리죠. 이미지를 떠올려서 하나님도 이렇게 생겼을 거야 라고 우리는 주로 생각을 하는데요. 그렇게 생각을 하지 말고 어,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되었다라는 것은 인간이 하나님을 대변하는 존재라는 거죠. 하나님이 물론 눈이 있는 것처럼 귀가 있는 것처럼 코가 있고 손이 있는 것처럼 성경은 표현을 해요. 그러나 하나님은 영이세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인간이라고 하는 육체적인 이미지를 형상화해서 하나님의 형상을, 하나님의 형상은 이럴 거야 라고 생각을 하는 것, 그것도 굉장히 위험한 거예요. 우리는 인간이 하나님을 대변하는 존재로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되었다라는 정의를, 의미를 이렇게 생각을 해봐야 돼요. 그래서 형상이랑 모양이다 라고 하나님의 형상대로 하나님의 모양대로 창조되었다라는 것은 확실하게 인간은 하나님이 아니다라는 것을 보여주죠. 하나님의 형상이라는 것은 인간은 하나님이 아니다라는 것을 보여줘요. 자, 그렇다면 그 무슨 말이냐? 하나님을 대변하는 존재이기 때문에 하나님 그 자체는 아니라는 거죠. 하나님을 대변할 수 있는 수많은 특성과 특징과 속성들은 있지만 하나님은 아니다. 이것을 확실히 알아야 해요. 그래서 사람, 많은 사람들이 이야기를 해요. 지적인 능력, 인간의 지적인 능력, 인간의 도덕적인 능력, 인간의 의지적인 능력 등 다양한 것을 포함하여서 하나님도 이러실 거야. 하나님은 이러셨으니까 인간도 이랬을 거야 라고 정리를 막 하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는 어, 그럴 수 있어요. 그게 맞아요. 그게 틀리, 틀린 말은 아니에요. 그러나 우리가 여러분들이 쉽게 하나님의 형상에 대해서 생각을 할 때, 아, 하나님을 대변하는 존재이지만 하나님은 아니구나 라는 것을 기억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다 저렇다 수많은 설명들과 정리들 좋지만 사실 필요 없어요. 왜냐하면 사람이 하나님의 형상이다 라는 사실을 창세기를 통해서 확인을 했잖아요. 그러면 다른 수많은 성경들을 통해서 이제 하나님의 형상이다, 하나님을 닮았다라는 것이 무엇인지 우리는 확인해야 돼요. 하나님의 형상이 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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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형상에 분해해가지고 더 이상 볼 필요가 없는 거죠. 그러나 우리는 왜 하나님의 형상, 하나님을 대변하는 존재라는 것을 우리가 항상 기억을 해야 하냐면 죄라는 게 있기 때문에. 죄. 창세기 삼 장 사단 마귀의 유혹을 받은 하와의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은 그 사건. 죄. 죄로 인해서, 타락의 결과로 인해서 하나님의 형상이 파괴되었어요. 파괴. 자, 이것도 굉장히 재밌는데 어려운 말이에요. 하나님의 형상이 파괴되었어요. 다시, 그러나 파괴되었지만 없어진 것은 아니에요. 있는데 완전하지 못하다라는 거죠. 죄로, 죄의 결과예요.
여전히 하나님의 형상을 소유하고 있지만 상실된, 잃어버린 형상이에요. 온전하지 못해요. 이런 비참함 속에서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구속이 이 땅에서, 우리가 살아가는 이 땅에서 다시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할 수 있게 길을 열어주셨어요. 그러나 딱 한 가지 우리가 또 확실하게 기억을 해야 할 것은 무엇이냐? 이 그리스도의 십자가 대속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을 다시 회복할 건데 그 회복의 끝, 완전한 회복은 언제냐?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이다. 다시 말하면 우리는 이 땅에서 살아가는 수많은 날들 동안 온전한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할 수 없다. 왜? 죄가 그만큼 무서운 거예요. 하나님을 떠났다라고 하는 이 결과가 그만큼 무서운 거예요. 우리가 백날, 첫날, 만날, 수십 시간, 수백 시간, 수천 시간을 들여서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해야 해. 인간이 해도 회복할 수 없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으로 회복할 수 있는 길이 열린 시작일 뿐이지, 우리는 그 길을 계속 걸어가는 것일 뿐이지 그게 완성되지는 않는다. 언제 완성되냐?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 때 완성된다. 어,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 때 완성되니까 그러면은 그냥 대충 뭐 어차피 회복도 안 되는 거 대충 살면 되지 않을까요? 하나님의 형상, 하나님을 대변하는 존재라는 것을 인식을 하고 우리가 산다면 그럴 수 없어요. 그렇다면 우리는 생각을 해야겠죠. 하나님의 형상을 소유한 존재는 어떻게 살아야 할까? 질문할 수 있죠. 우리는 그럼 어떻게 살아야 합니까? 네. 정답은 방금 전에 이야기한 것처럼 우리는 매일매일 우리의 삶 속에서 십자가 그리스도의 구속으로 이루어지신 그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는 길에 매일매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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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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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회복하기 위한 우리의 삶을 살아내야 하는 거죠. 하나님의 형상. 자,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 인간을 생각을 할 때 하나님의 형상이 인간이에요 라고 이야기를 주로 많이 하죠. 그렇게 많이 들었어요. 저도 그렇게 많이 들었고 그렇게 알고 있었어요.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의 형상, 인간이라고 이런 한 글의 문장이, 한 단어의 구성이 생길 때 우리는 우리의 모든 시선과 집중을 하나님의 형상, 인간에 두는 게 아니라 하나님에 둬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많은 사람들이 인간을 시작으로 인간을 보면 인간이 보이지 않아요. 하나님의 형상, 하나님을 두고 인간을 바라보면 인간이 그때는 보여요. 그게 바로 성경을 통해서 인간을 본다라는 말이죠. 굉장히 어렵지만 하나님을 다시 쉽게 말하면, 정말 쉽게 다시 말하면, 자, 정리할게요. 자, 우리가 하나님이 있고 인간이라고 하는 존재가 있어요.
자, 우리가 궁금한 거는 인간이에요. 우리의 궁금증은 인간이야. 인간이란 무엇인가? 그러나 그럼 인간이란 무엇인가를 보려면 많은 사람들은 인간을 봐요. 그러나 기독교 신앙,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백성들은 인간이 궁금하다고 해서 인간을 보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봐야 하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있어야 그 지식으로 인간을 볼 수 있다는 것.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으면 우리는 온전히 똑바르게 인간을 볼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늘 질문하고 또 생각해야 해요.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된 인간이라고 하는데 그냥 기분 좋고 끝날 일이 아니에요. 하나님 닮았대. 나 하나님 대변하는 존재래. 그렇게 끝날 게 아니에요. 왜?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가를 생각해야 하는 존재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형상, 오 너무 좋아. 하나님 닮았대. 하나님 나랑 똑같이 생겼나 봐. 좋아, 그럴 수 있어요. 좋아요. 그러나 거기서 그게 메인 포커스가 아니라 하나님의 형상은 닮은 인간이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가? 그러면 다시 거꾸로 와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누구인가? 그 누구인 하나님이 인간을 왜 만드셨는가? 굉장히 어, 쉬운데 굉장히 어려운 내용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를 맺기 위해서 지식은요, 여러분 공짜로 생기지 않잖아요. 공부해야죠. 아, 무슨 공부를 또 해요? 네, 또 해요. 또 해야 돼요. 이거는 안 하면 안 되는 공부예요. 수학, 과학, 역사, 뭐 한국사, 사회, 뭐 도덕, 윤리, 네, 다 공부하세요. 좋은 거예요. 당연한 거예요. 근데 그거는 여러분들이 목적이 있잖아요. 목적. 대학, 좋은 대학, 좋은 성적, 뭐 좋은 직장, 취직이라는 목적이 있잖아요. 근데 그 목적 너머에 있는 궁극적인 목적, 인간의 궁극적인 목적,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위해서. 그러면 우리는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으면 없을수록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을 온전히 살 수가 없어요. 불가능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성경을 주셨어요. 기승전 성경이죠. 기도 성경이에요, 사실. 성경으로 시작해서 성경으로 끝나요. 모든 말씀이 다 그렇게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렇다면 우리는 생각을 하겠죠. 어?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공부해야 되는데 뭘로 해야 되지? 성경. 인간을 알고 싶어, 궁금해. 인간을 뭘로 공부해야 되지? 성경. 왜? 하나님이 자신을 드러내신 것은 성경밖에 없기 때문에. 그래서 성경은 인간에게 가장 중요하고 딱 한 가지 가장 필요한 욕구가 있다면 그 욕구는 식욕도 아니고 수면욕도 아니래요. 뭐냐? 하나님을 아는 것. 하나님을 알기 위한 욕구가 우리 삶에, 우리 마음 안에 막 샘솟듯이 막 일어나야 되는 거죠. 하나님을 알지 못하면 정말 비참하지만 인간을 알 수가 없어요.
하나님을 배제하면 인간은 없는 존재예요. 마치 스스로 자기들끼리 우리가 인간이야, 우리가 이렇게 만들어냈어 라고 하는 거지만 아니에요. 불가능해요. 그거는 무가치예요, 무가치. 인간은 스스로 있는 것, 스스로 존재하는 것, 너가 곧 인간 그 자체야 라고 이야기하는 것에 있는 게 아니라 성경은 하나님에게서부터 시작을 해야 된다는 것을 계속해서 강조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인간으로, 하나님의 인간이 아니죠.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인간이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하냐? 그래서 우리의 삶 가운데서 서로를 존중할 수 있는 것도 하나님의 형상이에요. 와, 저 인간 진짜 마음에 안 들어. 근데 그 인간도 하나님의 형상이에요, 여러분. 말, 예배 잘 드리고 찬양 잘하고 기도 잘하는 인간만 하나님의 형상이 아니라, 와, 저 인간 진짜 내가 너무 마음에 안 들어서 진짜 이게 쥐어 패고 싶은데 그 사람도 하나님의 형상이에요. 모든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이기에 우리는 서로 존경하고 베풀고 공평과 공정과 평등을 실행하는 사람들이 되어야 해요. 이유는 한 가지, 하나님의 형상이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날 생명을 경히 여기는 사상들 많잖아요. 목숨 별거 아닌 것처럼 생각하는 것들, 그런 모든 이론들의 근본 뿌리는 다 하나님의 형상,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인간을 부정하는 것에서부터 시작한다는 것, 여러분들이 꼭 기억을 해야 해요. 그래서 우리는 모든 것을 바라볼 때 과학을 바라보든 사회를 바라보든 문화를 바라보든 윤리를 바라보든 도덕을 바라보든 무엇을 바라보든지 간에 우리가 바라봐야 할 첫째 기준과 둘째 기준, 셋째 기준이 있다면 첫째도 성경이고 둘째도 성경이고 셋째도 성경이라는 것, 여러분들이 꼭 기억을 해야 합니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다면 올바른 신앙이 아니고요. 하나님을 알고자 하는 지식이 없다면 그것 또한 올바른 신앙이 아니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신앙생활 자체가 어, 많이 우리가 다 갱신을 해야 하고 많이 변화를 어, 필요로 해야 하는 거예요. 그냥 뚝 입 벌리고 있으면 사과 열매가 떨어질 거야. 떨어지겠죠. 바람이 불든 비가 오든 다른 곳에 영향을 받아서. 그러나 우리는 그것을 가만히 기다리고 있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 언젠가 은혜 주시겠지, 복 주시겠지, 축복 주시겠지, 하나님 응답해 주시겠지 가만히 있는 사람들이 아니라 우리는 우리가 할 수 있는 것, 그리스도께서 열어주신 그 회복의 길로 들어가서 매일매일 우리의 삶 속에서 애쓰고 노력해야 돼요. 애쓰고 노력함이 없는 신앙은 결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올바른 신앙생활을 할 수 없어요. 여러분, 판사, 검사, 대통령, 씨이오, 주식이 얼마가 있든 집이 부동산이 몇 개가 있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 않으면 하나님은 그 사람 죽이신다라고 이야기했어요. 그 사람 죽이세요. 왕도 죽이셨어요.
뭐 오늘날 못 죽이실 이유가 없죠. 우리는 깨어서 내가 하나님의 영광을 가로채진 않았는지 잘 생각을 하며 어, 그렇게 살아야 하는 거예요. 어, 오늘 인간에 대해서 같이 말씀을 나눈다 했는데 사실 인간에 대해서 나눈 말씀은 별로 없죠. 인간이라고 하는 것을 생각할 때 우리는 항상 하나님이라고 하는 존재를 생각해야 된다는 것 여러분들이 기억하면 좋을 것 같고, 이번 주 한 주간도 그렇게 하나님을 알아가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된 인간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창조 목적, 우리의 존재 이유, 우리의 존재 가치가 인간 자신에게서 찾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에게 있음을 우리가 고백하고 그 하나님을 온전히 믿는 신앙 회복할 수 있도록 주님 우리를 도와주세요. 우리 모든 가스펠교회 청소년부 친구들과 우리 모든 선생님들이 신앙의 기준이 성경 그리고 하나님이 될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을, 우리의 삶을 인도해 주세요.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 이 시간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